안녕하세요. xaewon이에요. 지금 스토리 진행하다가 말고 이게 모북이랑 깜지곰 잡으러 홍련 습지로 가야 돼요. 가가지고 거기 가면은 모북이도 나오고 깜지곰도 나오고 다투곰 만드는 도구도 나온대. 여기서 좀 느긋하게 해볼게요. 이거는 템포 좀 느려도 되니까 나중에 그거 유튜브 올릴 때는 필요한 부분만 자르면 되니까. 알겠죠? 느긋하게 할게요. 탄 수련장 여기까지 갈게. 여기. 잠깐만. 여기서 깜지곰 나온다니까. 여기다가 자, 깜자곰 잡으러 가자. 이거 가려면은 여기서 길 건너가지고 여기서 길 건너가지고 이쪽으로 가야 돼. 이거 핀이 한 개밖에 안 꼽히네. 2탄 수련장 이렇게. 링곰이다. 링곰이다. 링곰. 링곰 나왔다. 링곰 나왔어요. 링곰. 여기 그거 봐봐요. 여기네. 여기 현재 위치 여기. 여기서 나왔어요. 곰돌이. 곰돌이 맞네. 잠깐만. 야, 아, 잠깐만. 뭘로 싸워야 돼, 곰돌이. 개구리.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자. 곰돌이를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자. 암컷이라 죽어라. 우두머리 링곰 레벨 41이네요. 이거 못 잡겠다. 41이다. 이거 못 이기겠는데, 곰돌이. 링곰 노멀이잖아. 링곰 노멀이잖아, 노멀. 이건 숨어가지고, 이거. 으악! 일단 숨자. 아, 쫓아오네, 진짜. 쫓아오네. 아. 약해 보이는 새끼곰부터 잡자. 약해 보이는 새끼곰. 와, 죽었다. 죽었다. 아, 많이도 잃어버렸다. 많이도 잃어버렸다. 이거 다른 유저가 찾아주는데, 잠깐만. 아까 저기 깜지곰만 잡고 튀는 건 어떨까요?
일단 가보자 그럼. 저까지 다. 자, 숨어가지고 조심스럽게 쏘세요! 쏘세요! 잡았다! 깜지고 잡았다. 남자가, 어이구, 잠깐만. 잡으니까 뛰어오는 거 봐. 봤나, 봤나? 아니, 새끼 잡았다고 뛰어오는 거 봐. 와우! 와, 뭘 짝짝대 지금 내 죽을 뻔했다, 곰한테. 새끼 잡았다고 뛰어오는 거 봐. 너무 현실적이네요. 자, 준비하시고 이제 싸우자. 자, 이제 야, 땅구르기 준비하시고 쏘세요. 잠깐만. 던지자. 암컷이네. 우익. 짤깍. 그냥 죽일 걸 그랬나? 저기 봐봐, 잡아, 저거 만만한 꼬마돌. 만만한 꼬마돌. 39렙이다. 39렙이다. 39렙. 하지만 물 4배다. 하지만 물 4배다. 잘 가라. 야, 39렙을 잡았다. 나이스. 39렙을 잡았다. 진화 가능, 진화 가능. 야, 여기서 진화. 잠깐만. 스페셜 편에서 진화. 진화. 오잉, 로치오의 모습이. 괜찮아. 이거 편집해가지고 올리면 돼. 편집해가지고 올리면 돼. 나이스, 렌트라. 자, 기술. 기술 배우기. 깨물어 부수기. 이 정도면 뭐. 결정. 됐다. 렌트라 만들어졌다. 곰돌이 잡자, 곰돌이. 저게, 와, 저거, 링곰. 링곰 안 들키게 조심해서 던져야 돼.
너 딱 걸렸어. 이리 와. 딱 걸렸어. 너 딱 걸렸어. 이리 와. 라이넬 같네. 잡았다. 근데 남자지 여자지 어떻게 알아? 들키지 않고 잡아내서 둘. 저기 또 있다. 저기도 있다. 들키지 않고 잡아보겠습니다. 링곰을 무시했던 지난 날들을 반성합시다. 야, 재원이 에임 봐. 재원이 에임 봤나? 잡았다. 재원이 에임 봤나? 저렇게 멀리서 잡았다. 깜지곰 남자 좀 몇 마리 잡아가가지고 개체 좋은 걸로, 개체 좋은 걸로. 깜지곰 리젠 됐어요. 예. 여러분, 깜지곰이 리젠 됐어요. 들켰다, 씨. 와, 지금 라이넬 같다, 진짜. 진짜 라이넬 같네, 저거. 야, 잠깐만. 곰돌이 잡을, 숨어가지고. 싸우자. 싸우자. 아, 여자네, 죽어라. 암컷이면 죽어라. 남자 잡아야 돼, 남자. 야, 이거 링곰 도관 채우겠는데? 이 정도면. 우와! 미쳤나, 저거? 저 도라이야, 이거 저거. 와. 사정거리 봤나, 사정거리. 와. 링곰 쫓아오는 거 봐. 와. 와, 링곰 빔 쏘는 거 봐요. 아니, 잠깐만. 링곰, 지금까지 링곰을 무시했던 여러분들 반성해라, 진짜. 여기서 죽으면 불러와야 된다. 제발 남자. 잡혀라, 잡혀라. 쏘세요. 으아! 도망갔다. 이렇게 되면 싸운다. 이렇게 하면 싸운다. 남자, 제발 남자. 남자다. 잡자, 잡자.
죽이지 마, 죽이지 마. 나이스, 좋아. 잡자, 잡자. 잡자. 가라! 가라! 남자! 잡았다. 저 한 마리만 더 주자, 한 마리만. 나이스! 맞췄다. 잡았다. 와, 저렇게 멀리서 맞췄다. 나이스. 이거 저장하고, 저장하고, 그거 마을로 돌아가가지고 농장 확인해 볼게요. 확인. 아니, 올 방금 잡으신 거. 잠깐만. 잠깐, 포켓몬. 링곰. 링곰. 와, 마이도 잡았다. 마이도 잡았다. 남자 하나. 야, 일단 암컷은 빼고, 일단 암컷은 빼고, 수컷만, 수컷만이 그게 비교 대상이다. 암컷은 열래. 와, 진짜 많이 잡았네, 나. 수컷만이 비교 대상이다. 겁나 웃기다. 근데 암컷 네 마리, 수컷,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공격력 제일 높은 거죠. <laughs> 헌스르게 점사. 공격력 제일 높은 거 하면 되죠. 이걸로 정했다. 아니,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제일 처음에 잡은 게 제일 좋다. 어? 너의 이름은 키문카무이다. 설명 들어갈게요. 키문은 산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카무이는 신이라는 뜻이에요. 아이누어. 너는 키문카무이다. 앞으로. 이동. 꼬몽을 데리고 있어야 되나? 꼬몽을 도움도 안 되는데. 대구리. 곰 얻었으니까. 뭐고? 아이템. 거기 가가지고 곰으로 땅 파면 나온다고 했죠. 무대의 전장 가가지고. 여기다. 여기. 무대의 전장에서 땅 파면은 나온다고? 알겠어, 알겠어. 여기서, 여기, 잠깐만, 확대. 여기. 큰 모양으로 호수가 있어요. 여기.
여기서 땅 파보면 잘 나온다고. 발굴! 귀여워. 진흙경단. 여기서 계속 땅 파볼게요. 곰돌이 레이더 가동. 여기 사람 있네. 재료를 모으러, <laughs> 재료, 저 사람도 다투곰 만들라고 왔는 것 같다, 맞죠? 저 사람도 다투곰 만들라고 왔나? 숲의 양갱의 레시피. 숲의 양갱. 통통콩. 유인한 방주까지 있네? 없어졌다. 사라졌다. 통통콩, 두콩, 이송이송콩. 다시 생겼다. 그래도 뭐 하나 나왔다. 발굴. 철조각. 철조각. 다른데 한번 갔다가 오면은 좀 리스폰 되나봐. 맞죠? 다른데 한번 갔다가 오면 리스폰 되나봐. 이거 공연 습지 전체에서 떠요. 아, 여기가 혼수가 그나마 확률 높은 거고 그냥 전체적으로 다 뜬다고. 이거 하나 잡아가죠. 이거 하나 잡고 가죠. 로젤리아 하나 잡아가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로젤리아. 진화 가능. 진화 가능. 드디어 꼬몽을 진화 가능. 잠깐만요. 꼬몽을 진화 가능. 랩터 진화 가능. 야, 이거 그거 뭐지? 스페셜 편에서 진화하다. 이거 내가 편집 좀 잘 해야 되겠는데? 편집 많이 해야 되겠는데? 로젤리아 진화. 스페셜 편에서 진화를 두 마리나 한다.
아무튼 아까 곰 잡는 것도 했으니까는 뭐 하고, 여기서 이게 뭐지, 아까 피트블록 그것만 얻으면은 이거 편집해가지고 됐다 됐다. 바람 일으키기. 인파이트, 인파이트. 이렇게 하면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인파이트가 완성했다. 아, 로들레이드 때릴 수 있겠는데. 베놈 쇼크. 로젤리아 기술이 너무 없다. 맞죠? 로젤리아 기술이 너무 없다. 야, 드디어 레이더 탐지된다. 냄새 레이더 탐지. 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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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굴. 옥돌, 옥돌. 아이고. 피트블록 제발 나와라. 피트블록. 피트블록. 철조각. 안 나오네. 힘드네요. 예. 이거 하는 사람도 힘들고 보는 사람도 힘들고. 맞죠? 맞죠? 아토님, 하는 사람, 잠깐만, 이거 만지기. 어졌다. 야, 이거 편집 어떻게 하노? 너무 힘들겠다, 이거 편집하기. 발굴, 발굴. 스위트러플. 스위트러플이래요, 스위트러플. 좋아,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다. 발굴. 나이스! 얻었다, 얻었다! 피트블록 얻었다! 아토님, 피트블록 얻었다! 잠깐, 그게 문제가 아니고, 아토님, 피트블록 얻었다! 잠깐만. 와, 드디어 나왔다. 이거. 피트블록. 야, 드디어 얻었다. 그럼 이제, 야, 이 길었던 여정이 드디어 종료됐다. 보름달이 언제 뜨는데? 아, 이것도 힘들겠네.
달이 있어야 된다. 달. 그리고 그거 링곰 만들어야 되잖아. 일단 맞죠? 링곰. 링곰부터 만들어야 되잖아. 맞죠? 됐다. 진화 가능. 진화 가능. 드디어. 드디어 진화 가능. 진화. 오잉! 키문카무이의 모습이 가자. 진화. 키문카무이는 링곰으로 진화했습니다. 됐다. 그 다음에 이거 다 해결됐다. 그거 모든 게 해결됐다. 링곰 진화시켜보자. 링곰 진화해볼게요. 후식한다. 밤까지. 밤까지. 이래가지고 다다다단 뭐. 아, 블록 사용 가능하지. 아, 알겠다. 뭔 말인지 알겠다. 아, 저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거 여기서 보면은 이게 밤 모양 아이콘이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달의 모양이 아니고 그게 밤 모양 아이콘. 이거 할 때마다 여기서 한번 치고 그게 아이템 열어가지고 공마한테는 쓸 수 있는지 확인. 확인. 맞죠? 밤까지 따다다단 따다다단. 쓸 수 없다. 따다다단. 다시.
밤까지 따다다. 여기서 바로 되나? 진화가 여기서 바로 되나? 어? 그거 뭐 필드 안에 들어가야 되나? 여기서 여기서 바로 되죠? 예. 쓸 수 없다. 다시 해보자. 될 때까지 해보자. 될 때까지 하는 게 내, 될 때까지 하는 게 나의 장점이다. 됐다. 다시. 이것만 하고 바로 방송 종료할게요. 알겠죠? 이거 너무 힘들겠다. 이거 올리기. 올리기가 너무 힘들겠다. 나도 피자 호빵 먹고 좀 쉬자. 쓸 수 있다! 쓸 수 있다! 쓸 수 있다! 쓸 수 있다! 됐다! 됐다! 이제 방송 종료 각 나왔다. 와, 지금. 와, 방송 종료 각 나왔다. 잠깐만. 여기서 보면은 보름달이지 몰라요. 안 보여요. 맞죠? 안 보여요. 이거 그냥 그게 초승달 모양 된 게 그냥 저게 밤이라는 표시예요. 맞죠? 그러니까 그거 일일이 확인을 해봐야 돼. 보름달이지 뭔지도 하늘 보면 나오나? 아무튼 여기서 쓸 수 있다 나오면은 되는 거야. 알겠죠? 쓸 수 있다. 쓸게요. 사용한다. 키문카무이 가라. 진화. 진화 가라. 진화. 와, 이거 하려고 지금 1시간 36분을. 와우! 다투곰으로 진화했어. 아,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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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귀엽다. 이거 뭐지? 이거 약간 억울한 표정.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보자, 보자. 능력치를 본다. 와, 다투곰 너무 좋다. 기술. 치근거리기. 페어리 기술이 있네. 페어리 기술이 있네. 치근거리기. 땅 고르기, 베어 가르기. 기술도 좋다. 기배도 좋다. 키문카무이. 야, 진짜 좋다 이거. 내가 아까 <laughs> 그거 링곰 피해가지고 이거 잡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내가. 와, 진짜 인간 승리다. 진짜 드디어 만들었다. 따다다단 따다다단. 와, 진짜 인간 승리다 이거. 너무 기분 좋다. 아무튼 오늘 드디어 야, 방송을 지금 잠깐 보름달 떴는지 보자.
보름달 보이나 안 보이나? 안 보이네. 아무튼 그거 계속 확인을 해봐야 돼, 맞지? 그러니까 이거 지도 눌러가지고 나오는 거는 이게 지금 달 모양이 아니고 그냥 그거고 밤이라는 뜻이고. 야, 드디어 만들었다, 곰돌이. 아, 너무 기분 좋다. 아, 곰돌이 한번 써보자, 곰돌이. 곰돌이 한번 써보자. 곰돌이 한번 써보자. 따다다단. 자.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곰돌아, 땅구르기. 강하게. 귀엽다. 야. 야, 곰돌이 나이스. 와. 내가 저거, 곰돌이 하나 만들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진짜. 지금 1시간 40분을 지금 저거 곰 잡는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맞죠? 깜지곰 잡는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그거 블록 얻는 거 하고, 와, 얼마나 힘들었는데 드디어 만들었다. 아무튼 그게 오늘은 제가 방송을 오래 해가지고 여기까지 하고, 내일이 8부죠. 아무튼 그 7부하고 이거 그게 깜지곰 잡는 거부터 해가지고 계속 노가다하는 거, 그거 제가 어떻게든 편집해가지고 짧게 만들어가지고 공략으로 올릴게요. 알겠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시고 응원해주신 아토님 고마워요. 진짜 이거 인간 승리다 진짜. 안녕. 예. 내일 방송 계속 할게요. 봐주신 분 고마워요. 안녕. 예, 드디어 끝났다. 1시간 40분. 안녕.